겉뜨기는 우선 바늘을 밑에서 위로 넣고 실로 뒤에서 앞으로 걸고 요 사이로 통과해서 뜬 코는 빼고 다시 밑에서 들어가서 뒤로 실을 돌린 다음에 그 사이로 통과하면 두 코, 다시 밑에서 들어가서 뒤로 돌려서 이렇게 안으로 통과, 세 코, 다시 위로 밑에서 들어가서 위로 뒤로 돌리고 뒤로 통과, 이런 식으로 겉뜨기 둘, 넷, 다섯, 겉뜨기 다섯 코, 둘, 넷, 다섯, 다시 또 계속 뒤로 밑으로 들어가서 뒤로 돌리고 겉뜨기, 겉뜨기 한 줄 완성.